찍고 계세요? 네. <laughs>
안녕하세요. <laughs> 저는 문화나르미 2기 김유경입니다. 오늘은 제가 누군가를 취재하지 않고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문화생활을 즐기러 지금 갈 거예요.
어디로 가는지 같이 가보면 아실 거예요.
나 모자 쓰길 잘한 것 같아요. 영화 보러 갈게요. 고고고. 이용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오늘 뭐 보시는 거예요?
아, 오늘은요. 짠! 500일의 썸머를 보러 왔어요. 이게 6월 29일 오늘 문화가 있는 날 딱 맞춰서 CGV에서만 재개봉한 거거든요.
연애 해본 적 있어요?
<laughs> 아, 그리고 중요한 거.
문화가 있는 날 영화할인은 매월 마지막 주 수요일 5시부터 9시까지 CGV나 뭐 근처 다른 영화관에서 할인을 받으실 수 있을 거예요. 자세한 사항은 문화가 있는 날 홈페이지에 방문해주세요.
그리고 제가 오늘 많이 수다거려 드릴 테니까 영상 끄지 마시고요. 재밌게 봐주세요. 여러분이 재밌다고 하시면 2탄 가겠습니다.
이거 뭐예요?
이게 뭐냐면요. 저를 따라와 보세요. 오늘 컬처데이라서 단 하루만 15,000원을 사면은 이 패키지를 주거든요.
근데 저와 제 친구가 팝콘과 음료를 들고, 네, 음료를 들고
이 패키지를 받았습니다.
문화가 있는 날 짱! 이따 봐요. 영화 보고 올게요.
오늘 영화 어땠어요?
500일의 썸머 진짜 짱이에요.
진짜 안 봤으면 너무 후회할 뻔했어요. 오랜만에 문화생활을 즐긴 것 같아서 지금 너무 기쁩니다. 이제 저녁 먹으러 가겠습니다. 500일의 썸머 진짜 짱짱 강추!
뭐 먹으러 가요?
오늘 저녁 메뉴는 닭갈비로 정했습니다.
힘들게 고른.
맛있게 먹고 이따가 촬영을 계속하겠습니다. 슬레이트!